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언박싱인데요. 현생이 치여가지고 덕질을 안 했다가 시그 또 1월이니까 시그를 또 샀습니다. 근데 제가 그 기간을 놓쳐가지고 미개봉으로 따로 어떤 분께 샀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문제가 포카가 휘었어요. 포카가 휘었어요. 창균이 이거 K타운 건데 창균이 특전만 <laughs> 주신다고 하셔서 되게 원래 값에 2배는 안 되겠지만 그냥 거의 그 정도? 왜냐면 시간이 이제 더 안 나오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정도 값을 주고 샀습니다. 오늘도 잠옷을 입고 찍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K타운 특전 창균이입니다. 이 아이부터 뜯어볼게요. 1력 되게 커요. 되게 커요. 오랜만에 하는 언박싱. 1력 안 살라 했는데 너무 예쁘길래 그냥 샀습니다. 보이시나요? 되게 재질이 되게 좋네요. 보겠습니다. 먼저 포카랑 그 다음에 그 사진들인 것 같아요. 완전 그 인쇄된 것처럼, 인화된 것처럼. 와, 진짜. Oh my god. 와. 와, 이거 그냥 미쳤는데요? 와, 이거 방에다 붙이면 1코가 아예 불가능할 정도로. 얘는 스티커인 것 같아요. 스티커. 전 이걸 위해서 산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아, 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요. 셔누. 제가 셔누 포카가 없거든요. 그래서 너무 갖고 싶었어요. 셔누, 우리 댕댕이, 우리 귀여운 어머니. 와, 이거 이쁘다. 완벽해, 완벽해. 아, 행복해. <laughs> 아, 제가 지금 현생이 치여가지고 퇴근하자마자 찍는 거라 리액션이 없을 수도 있어요. 마음만은 기쁘다는 거. 마음만 아주 날뛴다는 점. 이건 아마 거치하는 그거 같아요. 이거를 아마 하나씩 넣어가지고 1력을 여기다 거치하는 것 같거든요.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거치를 하는 방법이에요. 나중에 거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진짜 양이 많대요. 그래서 얼마나 많나 하고 제 친구가 먼저 사서 걔 걸 봤는데 진짜 많아요. 그래서 애들이 사진 찍을 때 짜증냈다고. <laughs> 그럴만하다. 보이세요? Oh my god. 이게 아예 다 이렇게 떡메처럼 돼 있고 하나씩 여기다가 넣어서 보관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이 oh my god. 오늘이에요, 오늘. 저는 그거 한번 보고 싶어요. 뭐지? 인생 네컷이 아니라 포토매틱처럼 돼 있는 거. <gasps> 그래, 이거 나 너무 보고 싶었어. 와, 근데 다 예쁘다. 와, 그냥 쩔어요. 사길 잘했다. <gasps> Oh my. 우리 생일, 애기 생일. 귀여워. 아, 너무 잘 쓸 것 같아. 일단 이거 제일 큰 이 아이를 전 시그 품절되는 걸 처음 봤어요. 진짜 인기가 상당하구나. 생 컨셉이어가지고. 짜잔. 이거는 랜덤인 게 하나 있었어요. 키링인가? 키링이 누가 나올지 약간 궁금하네요. 얘는 여기 계속 9월 26일, 그리고 아까 전에도 여기에는 여기도 9월 26일, 여기는 3월 14일인데 이게 뭔가 했더니 몬베베 생일이랑 약간 그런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는 <clears throat> 7기 모집인가 하고 두근두근거렸는데. 네? <gasps> 형원이 잘 안 보이네? 대박 귀여워. 이런 키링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 셔누 민혁, 기현 형원, 주원 IM. 주원이 글씨 예쁘다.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는 메시지 카드.
현우, 있는 그대로가 좋아. 왜 하자가 있지? 자기 자신을 제일 먼저 챙기기. 가끔 다 내려놓고 쉬어보기. 잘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하루에 한 번은 하늘 보기. 오늘 퇴근할 때 봤어요. 내가 힘 나눠줄 테니 같이 다 해보자. 할 수 있어. 주원이. 늘.
내 옆에 내가 있어 옆을 봐. 너무 따스해지는. 제가 요거 임창규 호랑이를 너무너무 갖고 싶거든요.
너무 귀여워. 이거 다 이뻐요. 이건 진짜 다 이뻐요. 티켓 세트. 와, 완전 좋다. 완전 사람들이 좋아할 조합으로. <laughs> 이거 약간 윈도우 배경화면 같기도 하고 약간 그렇기도 하고. 와우. 이건 도대체 어디다 둬야 되지? 둘 수 있을까? 와, 이거 근데 진짜 송강 닮게 나왔다. 이거 제 시즈니 친구가 딱 보자마자 와, 송강 아니야? 이래가지고 닮았기도 했구나. 목 아픈 기현이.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Oh my god. 이거 약간 하자가 이렇게 있는 건지. 쩝. 이런 하자는 만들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번에 좀 하자가 많다고 들었어요. 이번 시그가. 와우. 와, 진짜 귀엽다. Oh my god이다 진짜. 얘도 새로 낸 그건가? 와, 하자가 진짜 심하네. 하자가 왜 이렇게 많지? 어쨌든 와, 진짜 호랑이 아닌가? 진짜. 애기.
아, 새해입니다. 주헌이의 해.
주헌아, 너의 해다.
청베베.
주헌아, 너의 해다.
청베베. 와.
와. 그래요, 제가 이거를 갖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결국. 이거 진짜 귀엽다. 다 귀엽다, 다 귀여워. 다이어리. 제가 초록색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좀 파스텔 톤 초록색은 괜찮은 것 같아요. 문제는 1코가 가능한가? 1코가 불가능하다는 점. 하지만 저는 1코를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형은 birthday, I am birthday 이렇게 있어요. 영화 포스터 아닌가요? 와, 근데 하자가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러지? 너와 함께한 모든 순간. 미안한데 살짝 오글거려요. <laughs> 영화 포스터. 와. 와. 그냥 약간 영화 포스터처럼 한 것 같아요. 이거를 어디다 두지?
나 혼자 가져야겠다. 네. 되게 크다. 되게 커. 와, 근데 뒤에 사진이 너무 예뻐서 이걸 어떻게 둬야 되지?
어떡하지? 뒷사진이 너무 예쁜데요? 저 어떻게 하라는 거죠? 나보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죠? 결정 안 촬영인데. 2월.
창균이, 와우. 와, 이거를 어떻게 둬야 되지? 아, 애기연. 우와, 진짜 예쁘다. 장미든 창균이. 장미든 창균이. 와, 진짜 예쁘다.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 와, 나랑 뭐 하자는겨? 네. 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저의 우당탕 시그 끝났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